구구단 11단에서 15 계산하기. 먼저 11 곱하기 11부터 15 곱하기 15까지 손가락 구구단으로 계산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14 곱하기 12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10과 10은 곱하여 100. 자, 계산하지 않고 따로 두고 4와 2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손가락 4개와 손가락 2개를 보면 요 손가락 4개와 2개를 더하여 6은 10의 자리에 두므로 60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4와 2를 곱하여 1의 자리에 넣습니다. 4와 2를 곱한 8입니다. 자, 이제 답을 찾아볼까요? 네, 168입니다. 자, 다음 15 곱하기 13입니다. 여기도 자, 10 곱하기 10은 100, 계산하지 않고 따로 둡니다. 이제 1의 자리에 있는 5와 3을 봅시다. 손가락 5와 손가락 3, 두 개를 더한 숫자는 8입니다. 그래서 10의 자리에 80을 둡니다. 그럼 처음에 100과 5와 3을 더한 80과 그리고 5와 3을 곱한 15입니다. 이 세 개의 숫자를 다 더하여 네, 정답은 195입니다. 자, 17 곱하기 17을 계산해 볼까요? 여기는 자, 1의 자리가 숫자 5를 넘어가니 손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계산하여 봅시다. 10 곱하기 10은 100입니다. 이제 7과 1을 더하여 10의 자리에 8을 넣습니다. 그래서 80이 될 거고요. 이제 7과 1을 곱한 7의 자리는 7은 1의 자리에 둡니다. 네, 따라서 정답은 187입니다. 이제 11단부터 15단까지 볼 건데요. 여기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통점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11단 11 곱하기 16은 176입니다. 자, 그리고 11 곱하기 17은요, 187입니다. 11 곱하기 18은요, 198이죠. 그리고 11 곱하기 19는요, 자, 두 개 더한 숫자가 10이므로 100이 되겠죠. 처음에 10 곱하기 10 계산하지 않고 그대로 두는 100이 있고요. 그리고 1과 9를 곱한 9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세 수를 다 더한 209입니다. 자, 12단입니다. 12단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100이고 80이고 12이므로 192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100이고 90이고 13으로 204이고요. 12 곱하기 18은 216, 12 곱하기 19는 228. 같은 방법입니다.
자, 13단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208이고 13 곱하기 17, 221, 13 곱하기 18, 234, 13 곱하기 19, 247입니다. 14단, 14 곱하기 16, 224, 14 곱하기 17, 238, 14 곱하기 18, 252, 14 곱하기 19, 266입니다. 15단, 15 곱하기 15는 225, 15 곱하기 16은 240, 15 곱하기 17은 255, 15 곱하기 18은 270, 15 곱하기 19는 285입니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숫자들의 공통점을 찾았나요? 네, 1의 자리의 합이 10인 경우입니다. 10의 자리는 다 10으로서 똑같게 주어져 있고요. 이제 1의 자리가 다 이렇게 더해서 합이 10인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는 15 곱하기 15처럼 끝자리 두 자리를 먼저 곱하고요. 그리고 한 자리에만 1을 더합니다. 따라서 1과 한 자리 더한 1을 해서 곱해서 나타내주면 2가 되겠죠. 그래서 225입니다. 자, 다른 예를 하나 볼까요? 자, 12 곱하기 18입니다. 먼저 1의 자리는 두 개 곱합니다. 그리고 10의 자리가 같으니까 한 자리만 1을 더하는 거죠. 그래서 1과 2를 곱한 2가 됩니다. 216입니다. 자, 공통점 찾았나요?